총선이 구십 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충북의 여야 정치권도 본격적인 총선 준비 태세에 돌입했는데요. 신당 창당의 내홍, 기초의원, 사법 리스크 등으로 총선 정치 지형이 급변하고 있습니다. 이규명 기자의 보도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이낙연 전 대표가 탈당과 신당 창당을 공식 선언했습니다.
지금의 민주당이 잃어버린 민주당 본래의 정신과 가치와 품격을 지키고 실현하기 위해 새로운 길에 나섭니다.
국민의힘을 탈당한 이준석 전 대표도 온라인 당원 사만 명을 모집하면서 창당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새로운 정치를 하기 위해서는 정면 승부를 하는 것이 중요하고.
이 같은 제삼 지대 신당 창당 움직임을 두고 충북 정치권은 셈법이 복잡해지고 있습니다. 총선기획단 첫 회의를 열고 본격적인 총선 준비에 돌입한 더불어민주당 충북도당. 이른바 친명과 비명 계파 간 갈등 조짐이 수면 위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노영민 전 대통령 비서실장이 청주 상당 출마에 나서자 당내 예비주자와 친명계 당원 등의 반대가 이어지고 있어서입니다.
많은 당원 동지께서는 공감을 하시기 어려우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뭐 총선에서 그렇게 크게 영향을 미치지 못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국민의힘은 총선 공천 작업을 총괄할 공천관리위원회 구성을 마무리하는 등 총선 채비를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신당 창당 움직임에 더해 충북에서는 총선과 함께 치러질 지방의원 재보궐선거의 사법 리스크가 또 다른 변수 가운데 하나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지방선거 이후 현재까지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국민의힘 소속 충북 시군의원 세 명이 의원직을 잃어 다시 선거를 치러야 합니다.
귀책 사유 시 공천을 하지 않는 이런 사항들까지 포함해서 지침에 따라서 재보궐선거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여야 모두 전현직 의원과 정치 신인의 공천 경쟁이 점점 달아오르고 있는 상황. 빨라지는 총선 시계와 맞물려 지반 단속에 나선 충북 여야 정치권의 움직임이 분주해질 전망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규명입니다.